춘천 레이크시티 아이파크 출시 10일 만에 모두 완판. HDC현대산업개발은 강원도 춘천시 삼천동에 위치한 춘천 레이크시티 아이파크가 출시된 지 10일 만에 전량 판매되었다고 18일 밝혔습니다. 이 아이파크는 지난 7일부터 계약이 진행되었으며, 단 3일 만에 전체 분양 물량의 80%가 계약되었습니다. 예비당첨자 계약 또한 순조롭게 진행되었고, 17일에는 모든 가구의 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미 지난 7월에도 1순위 청약에서 477가구를 모집하였는데, 특별공급 제외하고 1만 3237건이 신청이 접수되었으며, 경쟁률은 평균 27.75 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HDC현대산업개발의 관계자는 춘천 지역에서 오랜만에 이루어지는 메이저 브랜드 아이파크의 공급과 지역의 선호도를 반영한 평면 설계가 결합된 대단지로서 수요가 높았습니다라며 넓은 조경면적과 주차공간, 특화된 입면계획을 통해 조망권을 확보하였는데 이러한 요소들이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춘천 레이크시티 아이파크는 강원도 춘천시 삼천동 22의 2번지에 위치하며, 지하 3층부터 지상 32층까지 총 7개 동과 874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거공간은 전용 63에서 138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입주 예정일은 2026년 8월입니다.